안녕하세요. 흙곰입니다. <laughs> 이번에는 저번에 만들었던 총을 도색할 겁니다. 먼저 일단 개머리판이랑 손잡이를, 아니, 뭘 손잡이를 해야 되나? 이 부분을 이제 갈색으로 칠할 거고, 갈색 같은 밤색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검은색으로 칠하고, 그러니까 총신이라 해야 되나? 손잡이랑 <clears throat> 총열, 저희 노리쇠랑 다 아무튼 이 잠대랑 개머리판 빼고 다 검은색으로 칠할 겁니다. 자, 일단 이 총 이렇게 쏜 거죠? Yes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자, 됐습니다.
자, 그러면 도색해 볼까요? <clears throat> 자, 도색한 총이고요. 잘 된 것 같으면서 잘 안 된 데도 있고, 처음이다 보니까 좀 도색을 좀 잘 못했어요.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, 그래도 색깔 멀리서 보면은 괜찮습니다. 살짝 1, 2차 대전 같은 그때 쓰던 총 같은 느낌도 나오고 나쁘지 않게 도색된 것 같아요. 여기도 도색을 한 건데 별 달라진 게 없죠. <laughs> 그리고 여기 장전 손잡이는 얘가 테이프로 한 데라서 이게 벗겨지네요. 좀 벗겨지고요. 벗겨지면 벗겨진 만큼 그게 있겠죠. 여백의미. 스프레이를 덕지덕지 뿌린 거 치고 꽤 안 끈적거리고요. 총신도 되게 스프레이 잘 먹은 것 같기도 하고, 예, 만족합니다. 자, 좋아요. <laughs> 예, 안 됐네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<clears throat> 총 도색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